그 재판관 중에 저, 이, 이거 뻔히 다 봤는데, 어, 이거 잘하면은 이 광장에서 이, 이, 저, 이, 한번 뒤집어 보겠다.
음. 음. 음.
뭐, 헌재는 이 증거가 차고 넘치니까 생중계가 됐으니까 모든 증거가 뭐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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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전 만장일치로 인용될 거라고 보여지고요.
예.
그렇잖아요.
볼 것도 없어요.
그 뭐 처음부터 저 다 생중계됐는데 윤석열 대통령 입장은 지난 총선 때 조국 그 혁신당 대표가 뭐 비법률적 방식으로 명예회복을 하겠다 뭐 이런, 그게 난 뭔 소린가 희한한 소리다 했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이, 이 헌재에 임하는 거는 비법률적 방식으로 명예회복을 하겠다 뭐 그, 그, 그걸 좀 차용한 게 아닌가.
음. 예.
그러니까 재판은 어차피 이건 뻔한 거고, 어, 예, 예, 헌재 이거는 그러니까 법률적 방식으로는 이건 어차피 다 틀린 거고 이제 글렀으니까 그래가지고 뭐 지지자들이 그렇게 그, 그, 그 어느 정도 성공하고 있잖아요.
어. 어허. 음. 네. 음. 음.
또 그땐 저쪽에서 처음부터 대통령으로 인정을 안 했어요.
네. 처음부터요?
예, 처음부터 당, 뭐, 뭐, 저, 그, 하여튼 뭐 그런, 그런 식이었.
음.
문재인 정부 때도 그렇고 음. 한번 야, 이, 이쪽 민주당 쪽에 대통령이 국회 왔을 때 뭐 플래카드까지 들고 본회의장에 저, 저, 저 대, 대통령 시정연설하는 동안에 그래, 아니, 윤석열 대통령한테 뭐 한 걸 가지고 그거에 삐졌다고 그러면은, 예, 참, 아, 앞에 그럼 야, 야, 야당 쪽의 대통령 때 그 당 의원들이 어떻게 했는가를 한번 보시지.
음. 음. 네.
<laughs> 자, 보, 보고 그런 소리를 해야지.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비법률적 방식의 명예회복이 효과를 좀 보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처음에 자기가 한 짓이 있고 다 그게 저 뭐 백일하에 다 드러났으니까 어차피 이제 뭐 이게 탄핵 인용은 뭐 피할 수 없다라고 그 했던 게 저 그 초기의 입장이라면, 근데 어쨌든 뭐 그것도 이재명과 민주당이 좀 덕, 덕을 보는 거지.
예예. 예. 음.
그동안에 뭐 폭준 이런 거에 대해서.
예.
아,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도 그래. 처음엔 탄핵에 대한 찬성이 칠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됐, 됐었잖아요.
예.
그리고 가다 자꾸 이제 줄어드는 게, 그럼 탄핵되고 나서 저 미, 이, 이재명과 민, 민주당한테 정권을 넘기는 거에 대한 사실 공포심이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그게 지금 그나마 저렇게 좀 올라가니까 어, 이거 잘하면은 이 광장에서 이, 이, 저, 이 한번 뒤집어 보겠다.
음. 음. 음.
뭐 그, 그런 쪽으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?
음 음. 근데 어.
처음엔 뭐 어차피 이제, 이젠 다 틀렸다. 뭐 이렇게 포기했다가 어, 어 하면서 이제 점점 저, 그, 아, 하여튼 국민을 어떻게 분열시켜 가지고 그 아스팔트 그 거기다가 뭐 또 청년 남성 청년들까지 그렇게 온다고 그러니까 뭐 뭔가 거기에서 지금 좀 희망을 보는 거 아닌가?
예. 음. 음. 음.
그 재판관 중에 저 이, 이거 뻔히 다 봤는데 그 만대 그 이완용이 자기 후손들을 저 이완용의 후손 만들려고 그러겠어요?
예. <gasps> 어.
전 뭐 그럴 재판관 하나도 없을 거라고. 그 K자만 붙으면 다 잘 나가는데 K 정치 하나가 이, 이게 그야말로 최악 아니에요, 바닥.
음. 음.
그게 모든 걸 발목을 잡고 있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예.
그 이렇게, 이렇게 정치의 양극화가 이렇게 극심해가지고 이번에 대선에서 누가 집권을 하든 또 헌재 판결이 어떻게 나오든 또 뭐 굉장히 나라는 혼란스럽고 우리 뭐 경제고 모든 걸 발목을 다 이 정치가 잡잖아요.
음. 음. 네. 음.
그 중요한 건 어떻게든지 이 국민 통합을 내가 되면 이루겠다. 근데 그게 그건 말로만 뭐 통합하자고 외친다고 될 일은 아닌 거고 거기에 따른 좀 제도 개혁, 뭐 선거구제랄까 또 이 개헌 문제라든가 이제 이거에 대, 대해서 얼만큼 국민들에게 설득력 있게 공약을 하느냐, 약속을 하느냐, 그리고 그걸 지켜나가느냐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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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흠.
아니 안 그러고는 정말 그 누가 집권을 하든 이, 이, 이 나라 정치가 뭐, 뭐 계속 이렇게 이 갈등을 이야기하고 뭐 아주 극, 아주 극단, 극단으로 이렇게 극단에 다 끌려가 가지고는 무슨 희망이 있겠어요.
맞아요. 예. 극단으로, 극단으로 갈라져서. 예. 예. 근데